P형의 이야기. 서남쪽을 향하여 달리는 기차 안은 퍽 고요한 편이었다. 3등석이라 하지만 특급 열차였기 때문에 모든 것이 정돈되어 있었고 오늘은 손님도 많은 편이 아니었다. 왼편 바로 발밑에까지 맑은 파도가 밀려치는가 하면 두꺼운 지붕들을 무거운 듯이 뒤집어 쓰고 있는 농촌에는 뜰마다 황금덩어리 같은 열매를 매달은 귤나무들이 고개를 숙이고 있다. 어떤 것들은 손을 내밀면 닿을 듯 싶은 가까운 거리에 있었다. 많지 않은 손님들마저 밖을 내다보기에 열중하고 있으니 차 안은 한층 더 고요할 수밖에. 앞자리에 앉아 멀리 파도만을 바라다보고 있던 철이 피곤해졌는지 다시 제자리로 단정히 앉으면서 확실히 자연은 아름답구먼. 우리나라에도 동해안쯤은 이렇게 좋은 여행의 장소가 되겠지라고 중얼거렸다. 글쎄 나는 아직 동해안을 가본 일이 없어서 같은 바다 똑같은 산들이니까 철로만 놓는다면 마찬가지겠지. 공연히 사람들이 도회지 도회지 그러지. 역시 인간은 자연 속에 살아야겠어. 얼마나 부드럽고 충만하고 조화되어 있지 않은가 보아. 나도 그 점은 동감이야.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치고 악한 인간은 없거든. 어떻게 보면 인간들이 자연을 저버리고 인간만을 상대로 하며 기계와 생산의 제도 밑에 모여들게 되면서 갖은 죄악과 생의 비극을 만들어낸 것이 아닐까. 이러한 대화를 바꾸고 있었다. 우리는 KC에 들려 P형을 만나 하루를 묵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도중이었다. 기차는 바다를 멀리로 밀어내면서 산속으로 달리기 시작했다. 시계를 보니 이제 1시간 40분만 있으면 KC에 도달하게 될 예정이다. 자네 P형이 왜 아직 결혼을 하지 않고 있는지 아나? 철은 갑자기 뜻밖의 질문을 꺼냈다. 그런가? 나는 P형이 결혼한 분인 줄만 알고 있는데. 아니지, 아직 결혼을 못할 거야. 좀 더 지나면 모르지만. 왜 무슨 곡절이라도 있나? 부모도 형제도 없는 분이니까 제 마음만 있으면 결혼할 수 있을 텐데. 그러니까 말이야. 결혼을 하는 이는 모든 것이 결혼을 하도록 조건이 모여들지만 결혼을 못하는 이는 똑같은 조건도 안 되도록만 엉켜지거든. 아니 P형 같은 분에게도 어떤 불행의 조건이 있나? 조건을 자기도 모르게 만드는 것뿐이지. 대체 무슨 얘긴데.
철이 들려준 P형의 얘기란 이런 것이었다. P는 부모도 형제도 없이 자랐다. 오직 가까운 친척이 있다면 외삼촌 한 분이 있을 뿐이었다. 그나마 그 외삼촌도 친외삼촌은 못 되는 모양이었다. 그러나 눈칫밥을 얻어먹을 망정 P는 진남포의 어느 국민학교를 다닐 수 있었고 침착하고 영리한 성격과 재질이 그로 하여금 어렵지 않게 우등생이 되도록 해주었다. P는 국민학교 5학년, 6학년을 쭉 우등생, 때로는 반장으로 보냈다. 그런데 P의 동급생 중에는 P와 똑같이 공부도 잘하고 성격도 단정한 M이라는 소녀가 있었다. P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M과 가까워졌고 M도 또 P를 퍽 좋아 지내게 되었다. 흔히 어린이들에게 있는 철없는 아름다운 감정에 지나지 못하는 일이었다. 그러나 그때만 하더라도 옛날 얘기니까 둘의 나이는 15, 16세가 되었던 모양이다. 어느 이른 봄 둘은 똑같이 국민학교를 졸업했다. P는 가난하고 학비도 없었기 때문에 학교를 졸업하는 그대로 외삼촌이 경영하는 책방과 문방구점을 겸한 가게에서 일을 돕게 되었고 M은 성적도 좋았기 때문에 평양에 있는 제2여고에 입학을 하게 되었다. M은 아침마다 일찍 P가 있는 가게 앞을 지나 정거장으로 나갔고 또 그 앞을 지나 저녁마다 집으로 돌아왔다. 그때마다 P는 여학생이 된 M을 보는 것이 즐거웠고 자주 들러 학용품, 책 같은 것을 살 적마다 편리를 보아주었다. 어느 연필이 더 좋고 어떤 붓이 값이 싸다는 것을 P는 자랑삼아 M에게 서비스를 한 셈이었다. 그동안에도 둘은 자랐다. 때때로 M은 P에게 여성만이 가지는 감정과 표정을 나타내게 되었고 P는 하루의 피곤을 M의 미소에서 씻는 하루하루를 보냈다. 특히 고독하게 자란 P가 얼마나 많은 정열과 나타내지 않는 그리움을 M에게 느끼고 있었으리라는 것은 더 말할 필요조차 없었다. 이렇게 3년이 지났다. 어쩐 셈인지 M은 여러 날 P의 가게에 들리지도 않았고 그 앞을 지나가지도 않았다. P는 M이 병일 것이라고만 생각했다. 그렇게 여러 날 보이지 않을 리가 없었기 때문이다. 열흘 남짓 M의 모습을 기다리고 있던 P는 어느 날 저녁 M의 집까지 찾아갔다. M은 여전히 집에 있었다. 물론 얘기를 나눈 것도 아니며 정당한 방문객이 되었던 것도 못된다. M의 동생을 불러 자세한 얘기를 들었을 뿐이다. M의 동생 말에 의하면 M은 여전히 학교에 나가고 있으며 아침 저녁 통근차로 통학을 하고 있다는 것이다.
피는 우선 병이 아니라는 것으로 만족했다. 그러나 어째서 가게 앞을 지나가지 않는지를 알 길이 없었다. 다른 길로 다닌다면 퍽 먼 길을 돌아야 하는데. 어떤 날 용기를 얻어 피는 M에게 편지를 썼다. 왜 가게에도 들리지 않으며 전혀 볼 수가 없느냐는 책망과 호소가 합쳐진 내용의 글이었다. 편지를 보낸 4, 5일 뒤 M이 가게에 나타났다. 몇 가지 물건을 만져보고 사는 듯 거리더니 틈을 보아 편지 한 장을 피에게 전하고 돌아갔다. 피는 떨리는 가슴을 부둥켜 안고 남들이 보지 않는 장소로 가 그 편지를 읽었다. 오랫동안 못 가서 미안하다는 내용. 그러나 가고 안 간다는 어린애들 같은 일이 무슨 큰일이 되느냐는 가벼운 불만 같은 이야기도 들어있었다. 이제는 다 자란 우리들이 어린애 같은 생각에 더 붙잡혔어야 되겠느냐는 말씨였다. 그러나 그보다도 더 놀라운 내용이 적혀 있었다. 이제 오래지 않아 여학교를 졸업하게 되니까 부모님께서 곧 결혼을 하도록 재촉을 한다는 얘기와 지금 의학 전문에 다니고 있는 모 전문 학생이 대상으로 나타나 있다는 소식도 한 가지로 적혀 있었다. 편지를 읽은 피는 깜짝 놀랐다. 땅이 깨지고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3년이 넘는 동안 가게를 지켰을 뿐인데 그동안 세상이 이렇게 빨리 달라질 줄은 꿈 밖이었다. 아무리 큰 호박도 꼭지가 떨어지면 그뿐인 것이다. M이 자기를 떠나버린다면 모든 것이 자기를 버리는 것이 아닌가. 피는 2, 3일 동안 생각한 끝에 M이 돌아가는 골목길을 지켰다. 예상했던 시간에 M은 먼 길을 돌아 피가 보이지 않는 길을 걷고 있었던 것이다. 피는 있는 용기를 다하여 자기의 소신을 토로했다. 그러나 M의 대답은 간단했다. 나는 피를 좋아하고 아직도 생각하고는 있으나 부모님이 재산, 학벌, 장래에 관한 좋은 결정을 지어주는데 어떻게 하겠느냐는 것이었다. 피는 비로소 자기를 발견했다. 의학 전문 학생과 문방구점의 급사, 부잣집 맏아들과 부모 없는 고아, 이다음의 의사와 누추한 노동자. 피는 왜 자기가 아직껏 자기 자신을 모르고 지났는가 원망스러웠다. 그날 밤 피는 밤새껏 잠을 못 잤다. 며칠을 두고 괴로워했다. 마침내 피는 뜻을 세우고 마지막 편지를 M에게 보냈다. 그 사연은 간단했다.
모든 잘못은 내게 있으니 조금만 참아달라는 것이었다. 나도 무슨 일을 해서라도 공부를 하고 꼭 출세를 할 것이니까 기다려달라는 내용이었다. 그 뒤 P는 M을 만나지 않았다. M과 그 대상이 되고 있다는 남자 앞에 서 있는 자신이 너무나 초라했기 때문이다. 얼마 뒤 P는 진남포를 떠났다. 일본으로 건너가 낮에는 일을 하면서 야간 중학을 다녔다. 속성과를 마치면서 끝나는 대로 대학에 입학을 했다. 대학에 입학하게 된 뒤 M에게 그 소식을 전했다. 마음으로부터 축하한다는 편지가 왔다. 이번 여름방학에는 고향에를 갈 것이라는 편지를 띄웠다. 그러나 아무 회답도 없었다. 다시 편지를 보냈다. 편지가 돌아오지는 않았는데도 회답은 없었다. 불안과 공포에 쌓인 몇 달이 지난 뒤 P가 고향에 돌아왔을 때는 이미 모든 일이 끝나고 있었다. M은 이미 결혼을 하고 있었다. P는 사각모자를 쓰고 M을 찾아왔던 자신을 저주하고 싶었다. 마음이 텅 비어진 것 같은 느낌이었다. 한동안 P는 M을 몹시 원망했다. 길에서 만나면 뺨이라도 치고 싶었고 약하고 추잡한 여성이라고 침을 뱉고 싶을 정도였다. 그러나 그 뒤 P는 M의 친구를 통하여 M이 얼마나 P를 사모하고 있었다는 얘기, 그 가게 앞을 지나가기가 싫고 슬퍼서 피해 다녔다는 심정, 부모의 강권으로 결혼한 내용, 지금은 남편과의 불화 때문에 무척 슬픈 처지에 있다는 소식을 남김없이 들었다. 확실히 M은 지금도 P를 생각하고 있으며 P가 대학에 갔다는 소식을 듣고는 온종일 어쩔 줄을 몰랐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다. 다시 대학으로 돌아온 P는 침울하고 고요한 하루하루를 보냈다. 그에게는 명랑한 표정이 없어져 갔으며 아무 때라도 여자의 얘기를 하는 일이 없어지고 말았다. 이것이 철을 통하여 들은 P의 얘기였다. 그러면 P형이 지금 대학원에 있으니까 벌써 5, 6년 전의 일이로군. 그렇지. 아마 지금쯤은 또 마음이 달라졌을지도 모르지. 그러는 동안에 차가 KC에 도착했고 우리는 P형의 영접을 받았다. P형의 정중하고도 고요한 접대는 마치 우리들을 친동생으로 보아주는 것 같기도 했다. 형제가 없는 분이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 싶었다. 저녁을 끝내고 K시의 명소를 한두 곳 다녀본 뒤 셋은 고요히 자리에 누웠다. 무슨 얘기 끝에 형님, 이제는 결혼할 나이와 환경도 됐는데 아직 결혼은 안 하십니까? 철이 불쑥 말을 꺼냈다. 나는 자신도 모르게 약간 긴장하면서 피의 대답에 귀를 기울였다. 한참 동안 피는 말이 없었다. 글쎄, 언젠가 하게 되겠지. 언젠가라니 지금도 노총각인데 또 기다려요. 남자야 무슨 늙고 젊고가 있나. 역시 지금도 그 여자를 못 잊으시는 모양이군요. 이 사람 그 얘기는 왜 하나. 김군은 알지도 못하는 얘기를. 나는 옆에서 멋쩍은 생각을 하면서 그 얘기가 끊어지지 않았으면 했다. 그러나 철이도 어지간한 편이었다. 지금은 그 여자가 어디 있습니까? 동경 와 있어. 언제부터요? 벌써 한 반년 됐지. 만나셨어요? 아니. 행복하게 사나요? 그렇지 못한가 봐. 왜? 이혼은 아닌 모양인데 어린애는 남편에게 맡기고 혼자 와서 양재 같은 것을 배우나 보지. 그거 참 안 됐습니다. 그렇게 됐어. 그런데 형님은 그 여자가 행복해지기를 원하십니까? 좀 더 불행해져서 내 잘못을 알아야지 합니까? 처음에는 힘껏 불행해져서 과거의 일들을 뉘우쳐 봐야지 하는 생각도 없지는 않았는데 막상 저렇게 되고 보니까 참 안 됐어. 어쨌든 그야 행복해져야지. 그러니까 아직도 형님은 그 여자를 사랑하고 계시는군요. 그야 그럴 것이 아닌가. 내가 세상에 철들면서 그 한 사람만 보고 살아온 셈인데 저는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우리 그런 얘기는 그만두세. 다른 얘기도 많지 않은가. 우리는 다른 일로 화제를 바꿔버렸다. 다음날 오후에 우리는 KC를 떠났다. 피는 바쁜데도 정거장까지 전송을 나왔다. 아직 20분이나 남았기 때문에 피는 우리를 구내 다방으로 안내해 들어갔다. 고향 얘기를 하다가 우리가 이 다음 들렸을 때는 혼자 계시지 않고 아주머니도 같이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나도 모르게 불쑥 이런 인사를 했다. 피는 나를 잠시 넘겨다 보더니 김군까지 그런 얘기를 하나. 사실이지. 나도 누이 동생만 하나 있대도 좋겠어. 아무도 없으니까 너무 고독해. 이렇게 말하면서 일어섰다. 곧 플랫폼으로 들어가야 하는 때문이었다. 우리는 창문을 열고 피와 웃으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기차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악수한 손을 놓아야 했다. 한참 동안 기차가 남기고 떠난 뒤를 돌아다 보았다. 모두 개찰구로 내려가 텅 빈 플랫폼에 피만이 서서 우리들을 바라다 보고 있었다.